주식 차명거래 의혹이 불거진 이춘석 의원이 어젯밤 민주당을 탈당하고 법사위원장직에서 사임했는데요. 하지만 그에 앞서 어제 정청래 대표가 긴급 진상조사를 지시했던 민주당은 최고 수위 징계인 제명 조치를 내리고 후임 법사위원장에 추미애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공윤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논란 직후 에스엔에스에 결백을 주장하며 당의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던 이춘석 의원. 반나절도 채 지나지 않아 당에 부담을 줄 수 없다며 민주당을 탈당하고 법사위원장 사임서까지 제출했습니다. 즉각 긴급 진상조사를 지시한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최고 수위의 징계 조치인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자진 탈당으로 더 이상 조사는 어렵지만 추후 복당의 걸림돌이 되는 징계 회피 목적의 탈당으로 남기겠다는 건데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을 차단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장난치다가는 패가 망신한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겠다고 선언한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의 기조대로 엄정하게.
그러면서 공석이 된 법사위원장직에 곧바로 판사 출신의 육선 추미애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예정된 오전 일정까지 취소한 뒤 기자회견을 열어 법사위원장직을 넘기라고 압박했습니다.
진정한 반성과 책임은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 독식의 폐단을 깨닫고 원내 이 당에 돌려놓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김문수 당대표 후보 역시 추미애 의원을 내정한 것은 야당과 협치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며 국민과 야당에 대한 노골적인 도발이라고 비판했고, 이춘석 의원을 금융실명법 위반으로 경찰에 고발까지 한 주진우 후보는 민주당도 견제받아야 한다며 법사위원장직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민주당이 법사위원장 자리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것은 모든 입법을 폭주하기 위한 것입니다. 야당의 역할을 말살하고 여당만으로 운영하려는 독재적인 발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춘석 의원이 이해 충돌 소지가 있는 정보를 불법적으로 이용한 의심이 든다며 이 의원에 대한 징계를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에 요청했습니다. MBC뉴스 공윤선입니다.
휴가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이춘석 의원 의혹에 대해 직접 나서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엄정하게 수사하고 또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이 의원을 즉시 해촉하라는 건데요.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휴가중인 이재명 대통령은 이춘석 의원의 차명 주식거래 논란에 대해 진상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엄정 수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 말씀은 이춘석 의원에 대해서 제기된 모든 의혹과 관련돼서 엄중하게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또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 경제 이 분과장에서도 이 의원을 즉시 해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직접 나선 배경에는 차명거래 의혹뿐 아니라 미공개 내부 정보를 이용한 주식거래 의혹까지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국정위 경제 이 분과장을 맡은 이 의원은 지난 유월 십팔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를 통해 에이아이 관련 보고를 받았고 관련 정책과 예산 등 내부 정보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정기획위원회 송경희 기획위원 참석하셨습니다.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말, 만들겠다 하는 구체적인 그 공약 이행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보고 드리도록 하고요.
과기부는 지난 유월부터 국가대표 에이아이 선발 공모를 시작했고 지난 사일 네이버 클라우드를 포함한 다섯 개 정예팀을 선발했습니다. 발표 직후 본회의장에서 이 의원이 거래한 것으로 보이는 보유 종목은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 둘 다 정예팀에 포함된 관련 주식입니다. 네이버 주식을 다섯 주씩 분할 매도하는 듯한 모습도 찍혔습니다. 만약 이 의원이 내부 정보를 미리 듣고 주식을 사들여 정예팀이 발표되자마자 시세 차익을 위해 팔았다면 명백한 불법입니다. 또 허위 재산 신고 의혹도 제기됩니다. 이 의원 측은 보좌관 차모 씨의 스마트폰을 잘못 들고 가 사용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작년 시월 국정감사에서도 이 의원이 차 보좌관의 계좌로 주식 화면을 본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의원이 차명 계좌로 거래한 정황들인데 정작 이 의원의 작년 말 재산 신고 내역에는 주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경찰은 주식 관련 범죄를 전담하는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단 금융범죄수사대에 이 사건을 배당하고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MBC뉴스 김상훈입니다.
국회 법사위원장인 민주당 이춘석 의원이 본회의 도중 스마트폰으로 주식 거래를 하는 장면이 포착됐는데요. 그런데 이 계좌의 주인이 보좌관으로 드러나면서 차명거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고발을 예고했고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즉시 긴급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봅니다. 본회의 중 주식거래 화면을 확인한 건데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를 각각 백오십 주, 사백이십 주, 카카오페이를 오백삼십칠 주 보유하고 있는 계좌 화면이 언론에 포착됐습니다. 모두 합치면 일억 원 상당입니다. 특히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는 어제 오후 두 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국가대표 에이아이팀에 포함된 종목입니다.
두 시 넘어 개회한 본회의 시각을 고려하면 이 의원이 정부 발표 이후 네이버 주식을 다섯 주씩 분할 매도했다는 의혹도 제기됩니다. 국회 법사위원장인 이춘석 의원은 지난 유월부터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경제 이 분과장을 맡아 새 정부 에이아이 정책에도 관여하고 있어 이해충돌 소지가 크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우리 제, 경제 제이 분과의 하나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과학기술 부분에 대한, 어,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차명거래 의혹입니다. 포착된 사진 속 계좌주는 이 의원이 아닌 차모 씨, 이 의원의 보좌관입니다. 작년 말 기준 재산 공개에서 이 의원은 사억 칠천여만 원을 신고했는데 주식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 의원은 본회의 중 주식을 열어본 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 사과드린다면서도 보좌관의 스마트폰을 사용한 것일 뿐 차명거래한 사실은 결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게 전부입니다. 아직 조사하면 밝혀질 거니까요.
보좌관 폰이 맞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제 썼던 핸드폰이.
예.
논란이 커지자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곧바로 윤리감찰단에 긴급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호재성 정보를 미리 알고 매입한 걸로 유력하게 의심된다며 이 의원을 직접 형사고발하겠다고 밝혔고, 진보당도 보좌관 휴대폰을 잘못 갖고 들어갔다가 주식창을 열어봤다는 해명은 거짓과 궤변이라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주식 차명거래 의혹이 불거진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이 어제 저녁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이 의원은 법사위원장 사임서도 제출했다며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주식 차명거래 의혹을 받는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이 주식거래 사진이 공개된 지 여덟 시간여 만에 전격 탈당했습니다.
아니, 에스엔에스, 아니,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게 전부입니다. 아직 아니, 조사하고 있는 걸로.
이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임 당 지도부와 당에 더 이상 부담을 드릴 수 없다고 판단해 민주당을 탈당하고 법사위원장 사임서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제기된 의혹들에 대한 수사에 성실히 임하고 반성하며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그제 국회 본회의 도중 휴대전화로 주식거래 화면을 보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를 각각 백오십 주, 사백이십 주, 카카오페이를 오백삼십칠 주 보유하고 있는 계좌 화면이 언론에 잡혔는데 모두 합치면 일억 원 상당입니다. 특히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는 지난 사일 오후 두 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국가대표 에이아이팀에 포함된 종목입니다.
두 시 넘어 개회한 본회의 시각을 고려하면 이 의원이 정부 발표 이후 네이버 주식을 다섯 주씩 분할 매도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이 의원은 지난 유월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경제 이 분과장을 맡아 새 정부 에이아이 정책에도 관여하고 있어 이해충돌 소지가 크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우리 제, 경제 제이 분과의 하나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과학기술 부분에 대한 어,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심지어 포착된 사진 속 계좌주가 이 의원의 보좌관 차모 씨로 드러나 불법 차명거래 의혹까지 커졌습니다. 이 의원은 보좌관의 스마트폰을 사용한 것일 뿐 차명거래한 사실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게 전부입니다. 그다음 조사하면 밝혀질 거니까요.
보좌관 폰이 맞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제 썼던 핸드폰이.
예.
하지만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긴급 진상조사를 지시한 뒤 경찰도 금융실명법 위반 혐의로 수사에 본격 착수하자 결국 탈당을 선택한 걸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이 의원의 탈당으로 당내 조사나 징계는 할 수 없게 됐다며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고 소속 의원들의 기강을 바로잡겠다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김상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주식 차명거래 의혹에 휘말려 자진 탈당한 이춘석 의원을 당규에 따라 제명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석이 된 법사위원장 자리에는 여당 내 최다선인 육선의 추미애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주식 차명거래 의혹에 휩싸인 이춘석 의원을 제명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이 어젯밤 자진 탈당해 최고위원회 의결로 중징계를 할 수 없게 됐지만 민주당의 당규에 따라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탈당한 경우 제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취임하자마자 이런 일이 발생해 국민 여러분들에게 송구하다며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께서 우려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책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이 의원을 제명 조치하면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탈당한 사람으로 기록돼 추후 복당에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며 당에서 할 수 있는 최고 징계라고 강조했습니다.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라고 하는 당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그런 조치이고 그것이 국민적 눈높이에 맞는.
민주당은 또 이 의원의 사임으로 공석이 된 후임 법사위원장으로 당내 최다선이자 법무부 장관을 지냈던 추미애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검찰, 사법, 언론개혁을 신속 처리해야 하는 비상 상황인 만큼 노련하게 검찰개혁을 이끌 수 있는 적임자라는 판단입니다. 앞서 이 의원은 그제 국회 본회의 도중 휴대전화로 주식거래 화면을 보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 등 자신이 국정기획위에서 분과장을 맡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심지어 계좌주가 이 의원의 보좌관 차모 씨로 드러나 불법 차명거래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이 의원은 보좌관의 스마트폰을 사용한 것일 뿐 차명거래한 사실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의혹이 불거진 지 여덟 시간여 만인 어제 저녁 이 의원은 전격 탈당했고 제기된 의혹들에 대한 수사에 성실히 임하고 반성하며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습니다. MBCNEWS 김상훈입니다.
이춘석 의원의 주식 차명거래, 내부 정보 이용 의혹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이 엄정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어젯밤 탈당한 이 의원을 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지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이춘석 의원이 보좌진 명의로 주식을 차명 거래했다는 의혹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진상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엄정 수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이 대통령이 차명거래, 내부정보 이용 등 이 의원의 주식거래 의혹과 관련해 사안을 엄중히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도 이춘석 의원을 제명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이 어젯밤 자진 탈당해 최고위원회 의결로 중징계를 할 수 없게 됐지만 민주당의 당규에 따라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탈당한 경우 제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취임하자마자 이런 일이 발생해 국민 여러분들에게 송구하다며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께서 우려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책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이 의원을 제명 조치하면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탈당한 사람으로 기록돼 추후 복당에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며 당에서 할 수 있는 최고 징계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또 이 의원의 사임으로 공석이 된 후임 법사위원장으로 당내 최다선이자 법무부 장관을 지냈던 추미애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그제 국회 본회의 도중 휴대전화로 주식거래 화면을 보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네이버와 엘지 씨엔에스 등 자신이 국정기획위에서 분과장을 맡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심지어 계좌주가 이 의원의 보좌관 차모 씨로 드러나 불법 차명거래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이 의원은 보좌관의 스마트폰을 사용한 것일 뿐 차명 거래한 사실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의혹이 불거진 지 여덟 시간여 만인 어제 저녁, 이 의원은 전격 탈당했고 제기된 의혹들에 대한 수사에 성실히 임하고 반성하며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습니다. MBC뉴스 김현지입니다.